삼십 년을 매일같이 시어머니의 무시를 받았습니다. 너는 김치도 하나 제대로 못 담그니? 죄송해요, 어머님. 그런 제가 며느리에게 똑같이 하고 있더군요. 이게 뭐야? 양념이 너무 세잖아! 늦은 밤 남몰래 눈물을 훔치던 며느리를 보고 깨달았습니다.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삼십 년 전 저의 시어머니 같았습니다. 상처는 대물림되지 않아야 된다. 다짐했습니다. 내가 바뀌어야 한다. 날 붙잡고 있는 옛날의 기억으로부터. 그리고 현재의 나를 바로잡기 위해. 이제 그녀의 이야기 시작합니다.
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.